일은 또한 우리 주님께서 벌써 승천하시는 그러한 날이기도 합니다. 어, 우리 한국에서는 오월 삼십일일을 어, 예배 회복의 날로 정해서 드린다고 합니다. 오월 삼십일일은 우리 교회가 탄생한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아, 우리 전교회 수련회도 계획되었지만 또 우리 사경회도 계획되었지만 아, 취소하게 되었습니다. 아, 참 어려운 시간이지만 또, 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아, 한국이나 독일은 정말 모범적으로 이 어려움들을 잘 이겨낼 모범국가라고 칭찬을 듣고 있, 있습니다. 정말, 아, 이런 좋은 환경에 살 수 있다는 것이 또 우리에게 감사할 뿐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제 빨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소멸돼서 또, 어, 이제, 에, 우리 환자들은 건강을 회복하고 수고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에, 또 다, 다시, 어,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봄의 마지막 달이면서 온 세상이 생명으로 충만한 달입니다. 가정의 달, 가정이라는 것은 생명을 나눈 공동체인 것입니다. 첫 번째로 생명을 나눈 공동체가 바로 가정인 것입니다. 사랑과 생명을 나눈 공동체, 그 아름다운 가정, 하나님께서 가정을 창조하셨는데요. 바로 그 가정의 그, 어, 온전함과 생명의 충만함을 또 우리 기원하면서 축하하고 축복하는 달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뜻한 햇살과 맑은 하늘, 또한 상쾌한 공기, 또 푸른 나무들, 아름다운 꽃들은 정말 지금 너무너무 만발하고, 어, 지금 아름답게 그 생명의 현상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이제 생명과 건강과 또, 어, 우리 부모님들과 자녀들과 형제자매들 풍성한 이런 생명의, 에, 놀라운 열매들과 관계들을 맺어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지내는 축복의 달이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아, 우리 지난, 아, 주, 이, 주 토요일에는 우리 선생님들께서 또한 정성으로 선물을 또 마련해서 우리 어린이들에게 이렇게 나눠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비록 차 안에서 어린이들 얼굴을 보고 기도하였지만 너무너무 반갑고, 어, 기쁨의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데, 어, 저에게 큰 감동과 정말 이렇게 막 눈물이 나려고 하는 그런 이, 어, 느낌이 있었습니다. 정말, 어, 이렇게 함께 우리가 서로서로 어떤 다른 매개체를 통해서도, 어, 소통할 수 있지만 함께 만나서 한 같은 공간에서 함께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어, 은혜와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에, 사랑을 나눌 때 우리 힘든 일들이 더 가벼워지고 넉넉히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이 아는 것입니다. 오늘은 어머니, 독일에서는 어머니 날이죠. Muttertag입니다. 어머님은 생명의 잉태, 잉태자이면서 동시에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 땅에 태어날 수 있도록 직접적으로 수고하신 분들입니다. 어머니들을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이제 어머니 어, 제정하였다는 것은 그 어머님들의 사랑을 잊지 않고 감사해야 한다는 그러한 의미인 것이죠. 축복의 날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어머니들에 대한 감사도 잊지 않지만 아버지 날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 오월 이십일일 그리스도 승천일이 우리 아버지 날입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것 너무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 기자, 아, 우리가 사도 바울이라고 하고 또 다른 분들은 그냥 히브리서 기자라고 얘기하는데, 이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육 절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집안 사람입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Sein Haus sind wir. 우리는 하나님, 그분의 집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보면은 사도 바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방 사람과 유대 사람 양쪽 모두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이방 사람이건 유대인이건 아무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중보를 통하여 성령 안에서 성령의 사랑의 띠로 묶어 아버지께, 성부께 나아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가족으로 삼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 안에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에도 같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가족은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가족이며 동시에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이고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진 아름다운 구원받은 자들의 공동체, 생명 공동체, 진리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진리의 기둥과 터라는 것입니다. 가정은 아버님과 어머님 그리고 자녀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요즘은 이제 어, 일 인 한 사람도 이제 가구, 일 가구로 어, 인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부만 있어도 또한 자녀들만 있어도 한 가정, 한 가구로 어, 사회적인 돌봄을 어, 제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좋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집이라고 했을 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공동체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님들과 자녀들이 함께하면서 동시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곳이 하나님의 가정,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유학생으로 혼자 있든지 아니면 부부가 둘이 같이 있든지 엄마 아빠 또, 어, 우리 자녀들이 같이 있든지 엄마와 또 우리 자녀들이 같이 있든지 아빠와 같이 있든지 누가 같이 있든지 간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가정은 하나님의 가정, 하나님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두 달 동안 어, 무엇하면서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모든 것이 많이 좀 안정돼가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도 이제 아, 가르텐도 청소하고 또 자, 방도 청소하고 저 자신 돌아보면서 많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림도 그리고 성경도 읽고 또 듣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클래식 음악도 듣고 하면서 아주 그 좀 안정된 그런 분위기를 어, 갈 데가 없으니까 집에서 산책을 하고 그런 것밖에 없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영화도 많이 보셨겠죠, 여러분들? 영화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우리 가족들하고 같이 모일 기회가 있어서 이제 오두막이라는 그 영화를 봤습니다. Die Hütte라는 그 필름을 봤는데요. 이거 윌리엄 폴 영이라는 사람이 이제 이천구 년에 쓴 소설을 이천십칠 년에 영화로 만든 그러한 이제 아주 감동적인 영화라고 합니다. 뭐 내용은 좀 슬퍼요. 막내딸이 이제 납치되어서 어린, 그 어린 막내딸이 아빠와 이제 휴가를 갔다가 잠깐 어, 어, 이제 다른 어, 그 자녀들을 이제 찾으러 간 사이에 이 딸이 없어져서 어, 납치돼서 결국은 이제 죽게 되는 그, 그 정말 용서할 수 없는, 아빠로서 용서할 수 없는 그러한 이제 에, 가운데 있던 그분에게 아 이제 에, 하나님께서 이제 그분을 어떻게 인도하셔서 어, 이제 에, 그 용서하고 어, 그 마음이 치유되는 그 과정을 이제 에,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굉장히 감동적인 영화인데요. 아, 거기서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을 아, 이제 한 가정처럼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거기서 또 이제 파파라고 부르지만 이제 아, 흑인 여성이 이제 그렇게 역을 나오고 나중에 이제 남자로 나오지만 아무튼 그런 이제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한 가정으로 어 이제 표현하면서 어 그 아빠를 이제 치유하는 그런 이제 에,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집이라는 의미는 바로 이처럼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하게 나눌 수 있는 가장 안정되고 가장 근본이 되는 생명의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오늘 육 절 말씀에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렇게 이 가정, 하나님의 집을, 집안 사람들을 성실하게 돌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새번역은 하나님의 집을 하나님의 집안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요. 성실하게 돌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섬겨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에 대한 확신과 예수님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사람은 이제 하나님 집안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집안에서 물론 상처도 많이 받죠. 아이들이 가장 상처 많이 받는 곳이 의외로 집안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부모로서 어, 주의를 해야 되고 또 부모님들도 또 마-, 아, 이제 절제해야 되는데, 아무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실하신 하나님의 집안을 섬기신 그분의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가정이, 하나님의 집이 탄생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께 소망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그분이 나의 구원자요, 나를 지금도 섬겨주시는, 나를 하나님의 가정에, 하나님의 집에 가족으로 삼아주시는 그 은혜가 있다는 그러한 확신과 자부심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가족이 이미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사 절 말씀 보면 어떤 집이든지 어떤 사람이 짓습니다. 그렇죠. 집을 지을 때 사람이 짓습니다. 그냥 뚝 떨어지는 거 없습니다. 요즘에는 무슨 뭐, 어, 공장에서 만들어 가지고 와서 뚝딱 이렇게 세워놓는 것도 있지만 그것도 기초를 닦고 집을 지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남자들의 로망이 집 하나 짓는 거라고 그러죠. 평생에. 그리고 이렇게 텔레비전 프로그램도 보면 집을 짓는 그러한, 아, 프로그램들, 그러면서 굉장히 고생하면서도 굉장히 보람을 느끼는 그러한 어, 분들을 보게 됩니다. 아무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집은 어느 누군가 설계하고 그것을 지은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어, 사 절 말씀에 어떤 집이든지 사람이 짓지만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집을 지으신 건 아니죠. 그러나 이 세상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세우시고 또한 만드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손으로 짓지 않은 하나님의 가정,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안 사람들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그 가정이 또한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하나님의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하나님의 가정, 우리 사람이 만든 가정이 일치할 수 있다면 가장 복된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은 바로 그런 가정인 것입니다. 엄마, 아빠와 또한 자녀를 통해서 만드는 이 가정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그 가정은 하나님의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 가정들이 모여서 또 우리 교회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교회가 온 세상 열방 가운데 그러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온전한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집을 짓는 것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죠? 집을 가꾸는 것도 참 행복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내 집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러한 정원과 집안과 또한 가구들과 인테리어 이런 것들을 이쁘게 하면은 좋겠다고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가 손으로 짓지 않은 그러한 영적인 하나님의 집을 그처럼 아름답게 가꾸어가고 만들어갈 수 있으면, 있다면 더 큰 은혜와 축복인 줄 믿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집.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무나 아름다운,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바로 사람이 짓지 않은 그 집, 바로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성도들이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인 우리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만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 주님의 섬김과 희생을 통해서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신 것이 가장 큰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 예수님을 그렇게 표현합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에 하늘의 부르심, 하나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천상의 부르심을 받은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고백하는 믿음의 사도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생각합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집을 만들기 위해서 성실하게 섬겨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대제사장, 스스로가 제물이 되어주시고 스스로가 제사장이 되어주셔서 하나님께 자신을 드림으로 하나님의 가족을 탄생시키신 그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구약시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열심히 섬겼던 것처럼, 성실하게 섬겼던 것처럼 자기를 세우신 분께 우리 예수님께서 성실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우리들이 지금 주님으로 고백하는 예수님의 희생과 은혜 덕분이요, 또한 예수님의 성실하신 섬김 덕분인 것입니다. 저는 우리 부모님들, 우리 어머니들, 아빠들 정말 예수님을 닮은, 모세를 닮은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의 성실한 섬김을 통해서 아름다운 가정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어머니들의 신실하심을 통해서 그 성, 어, 섬김을 통해서 자녀들이 양육되고 그들의 생명이 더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어져 가는 것처럼, 또 우리 예수님의 그 우리 영적인 또한 우리 신실하신 중보자로서 우리들을 탄생시키신 것입니다. 모세는 구원자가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그리스도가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오 절 말씀 보면 장차 모세는 하나님께서 장차 말씀하시려는 것을 증언하기 위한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온 집안 사람들에게 성실하였습니다. 장차 오실 분에 대한 예언자로 이 모세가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다. 모세의 유월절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미한다든지, 모세가 행한 모든 것은 예수님의 오심을 표상하는 모든 사건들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장 성실한 부모님들, 그분들은 어린 아이들에게 예언자와 같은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부여잡고 아이들을 양육할 때 그분은 하나님의 대언자요 모세와 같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분들이 구세주는 아닙니다. 예수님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전할 때 그분들은 예수님의 오심을 예언했던 것처럼 모세처럼 성실한 섬김의 하나님의 집안의 섬김이로서 모세와 같은, 또 예수님을 전하는 그러한 예수님과 예수님을 닮은 그러한 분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다면 그분은 가장 복된 부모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은 가장 복된 자녀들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세와는 비교할 수 없는 큰 영광을 받으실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가족이 되도록 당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분을 통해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가족이 된 것입니다. 오늘 가정주일을 맞이하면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어린 자녀들이 함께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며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렵고 힘든 이 세상의 여정에서 항상 언제나 우리들을 섬기시는 우리의 중보자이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생각합시다. 예수님의 성실하심을 바라보며 그분을 소망으로 삼고 확신과 자부심으로 힘차게 나아갑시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부모님, 부부, 자녀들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관계에서 벗어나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더 소중한 집이 있습니다. 더 소중한 가정이 있습니다. 더 소중한 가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가정, 하나님의 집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바로 우리를 하나님의 가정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집으로 창조해 주신 예수님을 통하여 또한 성령님의 놀라운 인도하심 가운데 성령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담대히 나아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가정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의 가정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사랑하는 가족들이 한 집을 이루는 하나님의 집인 것입니다. 가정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의 집으로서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한 사랑이 넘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자녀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